안녕하십니까. GBATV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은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과 함께 노지 디지털 농업 전환을 통한 농업의 미래 성장 동력을 구축하기 위해 경북 지역의 논콩 디지털 농업 모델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의 대표 작물인 콩은 재배 면적 10,000헥타르로 전국 1위를 점유하고 있고 주 재배지인 경주의 콩 생산량은 136톤이지만 두부와 순두부 등의 가공식품에 사용되는 원료곡의 소요량 1,500톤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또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기상이변으로 생산 여건은 나빠지고 콩꼬투리가 맺히는 8월 가뭄으로 수량이 30% 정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술원은 지난 11일 경주시 천북면 현장실증 포장에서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 경주시 농업기술센터와 함께 논콩 디지털 농업 농가실증 현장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노지콩 디지털 농업 모델은 트랙터 부착형 무굴착 땅속 배수 기술을 적용해 지하 수위를 조절하고 토양 수분 센서를 설치, 수분과 양분을 자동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 기술을 적용하면 장마 습해 등 병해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고 토양 수분 센서를 접목해 최적화된 재배 환경이 조성됩니다. 또 드론과 해충 포획용 스마트 트랩을 사용해 병해충을 방지하며 영상 기술로 생육 정보를 수집하는 한편 무선통신 센서를 통한 재배 환경 정보를 측정 제어하는 기술이 투입됩니다. 특히 블록체인 플랫폼을 이용한 생산 이력 관리도 진행됩니다.
밭에서도 앞으로는 스마트팜 시대로 해서 병해충에도 드론을 이용해서 방지할 수 있고, 또 특수한 라이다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수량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시대까지 왔습니다. 또한 물이 많이 차는 지역에서는 땅 속에 배수관을 묻어서 실시간으로 배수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앞으로 논콩 재배는 조금 조건이 좋지 않더라도 이런 스마트팜 시설이 들어간다면 기존의 수량보다도 50% 이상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최근 개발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경상북도 전역에 좀 공급을 해서 많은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노린재 때문에 지금은 이쪽 해충 방제를 해야 되는 타임이다. 그리고 잡초가 지금 이 정도 자랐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잡초를 제거했으면 좋겠다 하고 다 답을 주시니까 올해만큼 쉬운 영농을 하게 된 건 없었어요. 재배 면적 확대하면서 이제 안정화되면, 품질도 안정화되면 이제 어느 정도 브랜드화해서 뭐 다른 소비자한테, 지금 당장은 식당만 나가는 되지만 일반 소비자한테도 연계돼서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고 싶어요.
기술원은 또 농진청 국립식량과학원과 함께 고추와 마늘에 디지털 기술이 접목된 땅속 물 공급 기술에 대한 연구에 착수했으며 향후 복숭아 등 과수 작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기술원은 최근 도내 발생한 과수화상병의 확산 억제를 위해 지난 5일 경북대학교 식물의학연구소 제일그린산업주식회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경북 지역 과수화상병의 확산 억제를 위한 기초연구와 방제기술 개발에 대한 공동연구, 협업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술원은 과수화상병 예찰과 정밀 예보 시스템 개발을 연구하고 경북대학교 식물의학연구소에서 과수화상병의 정밀 진단과 병원체 특성 분석 등 기초 연구를 맡게 됩니다. 또 제일그린산업은 길항미생물 제재화 등 산업화 부문을 맡아 현장 보급을 도울 계획입니다. 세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과수화상병의 확산을 억제할 수 있는 예방관리 기술과 억제용 농자재를 개발해 현장에 보급함으로써 경북 지역의 과수산업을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 뜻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기술원은 최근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우리음식연구회 회원을 대상으로 소비자 관심도가 높은 K푸드 약선음식 교육을 했습니다. 기술원은 최근 식품시장에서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음식에 대한 비중이 증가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역 농특산물을 활용한 약선음식 교육을 마련했습니다. 교육에서는 포스트 코로나와 약선, 약선과 건강 등의 주제로 이론 강의와 함께 지역 농특산물을 활용한 약선 갑장, 약선 수제비, 블루베리 동치미 등 약선 요리를 직접 만들어보는 실습을 했습니다. 교육에 참여한 우리음식연구회는 전통 향토 식문화 확대 보급을 목적으로 기술원에서 지난 2009년 육성해 현재 약 1000여 명이 지역의 식문화 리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술원은 코로나19에 대응한 민생 살리기 일환으로 1시군 1특화 밥상 레시피 개발과 밀키트, 도시락 등 배달 서비스 구축에 필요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번 교육이 특화 밥상 개발과 함께 지역 경제 활성화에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농업기술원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신용습 원장을 비롯한 담당자들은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포도재배 현장을 방문해 고온 피해를 줄이고 품질이 좋은 과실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컨설팅하며 농가들을 격려했습니다.
한우 농가와 업무 담당자를 대상으로 한우 분야 축산 스마트팜 확산 교육이 지난 11일 농업인 회관에서 열려 축산 스마트팜의 이해 강의와 스마트팜 현장 견학이 진행됐습니다. 기술원은 치유농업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지난 12일 상주 들꽃마을에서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한 자존감 형성 힐링 프로그램의 만족도를 조사하고 평가회를 가졌습니다. 경북 서가 도라지 정과 등 7개의 우수 농산물 가공업체들이 지난 11일부터 나흘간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식품 박람회에 참가해 명절 선물용 가공제품을 전시하고 현장 판매했습니다. 어느덧 말복이 지나고 가을의 문턱에 한 발짝 다가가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지금의 행복을 놓치지 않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GBATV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